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모든 판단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른 이유에 대해 부처님의 가르침, 그 중에서도 유식불교에서 말하는 깊은 진리 삼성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함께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모든 판단과 갈등은 어쩌면 우리 마음속 작용에서 비롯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서로를 하나의 인연으로 받아들일 때 그 마음엔 차별도 분별도 고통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조용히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모든 판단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 다른 것은 왜 그럴까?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판단의 기준은 어디서 오는가? 어느 날 부처님께 한 제자가 찾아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왜 사람들은 같은 일을 보고도 그렇게 다르게 판단합니까? 누군가는 기뻐하고 누군가는 분노하며 또 누군가는 무관심합니다. 진실은 하나일 텐데 왜 이렇게도 다르게 느끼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 연못가에 피어난 연꽃을 보느냐? 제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보아옵니다. 아주 고요하고 아름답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제자 두 명을 더 불러 연못가로 데려가시고 물으셨습니다. 첫 번째 제자는 말했습니다. 저 연꽃은 덧없고 허망합니다. 곧 시들겠지요. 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두 번째 제자는 말했습니다. 이토록 고운 연꽃이 피기까지 얼마나 많은 비와 햇살, 흙의 힘이 필요했을까요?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듭니다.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실은 하나지만 보는 마음은 셋이다. 첫 번째 제자는 세상의 무상을 보고 두 번째 제자는 인연의 소중함을 보았으며 너는 그저 고요함을 보았다. 보는 이는 셋, 마음의 작용도 셋이니 판단도 다르다. 그러니 세상에는 절대적인 판단이란 없는 것이다. 각자의 마음이 만든 분별이 진실을 가리고 있을 뿐이다. 분별을 놓고 인연을 보면 연꽃도 사람도 다르지 않다. 두 갈대의 이야기 인연이 없으면 존재도 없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숲속을 거닐고 계셨습니다.
잠시 멈춰 선 부처님은 근처 연못가에서 자라고 있는 두 줄기의 갈대를 가리키셨습니다. 아난다야, 저 두 줄기의 갈대를 꺾어 이곳으로 가져오너라. 아난다가 조심스럽게 두 갈대를 꺾어 부처님 앞에 가져왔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두 갈대를 서로 기대어 세워보아라. 아난다는 두 갈대를 엇갈리게 세우니 서로의 몸을 지지하며 곧게 서 있었습니다. 이제 하나를 뽑아보아라. 아난다가 한 줄기의 갈대를 꺼내자 다른 갈대도 함께 쓰러졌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의타기성이니라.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모든 것은 인연과 관계에 의해 세워지고 유지되고 사라진다. 저 갈대도 서로 의지하고 있었기에 설 수 있었던 것이다. 마찬가지로 너도, 나도, 이 세상의 모든 존재도 서로에게 기대어 서 있는 것이다. 한 제자가 묻습니다. 스승이시여, 그렇다면 나라는 존재도 홀로 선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그렇다. 너의 몸은 부모의 사랑과 자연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고, 너의 생각은 타인과의 대화와 관계 속에서 길러진 것이다. 네가 웃을 수 있는 건 누군가의 온기가 너의 삶에 스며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라는 존재는 독립된 실체가 아니라 무수한 인연의 결과일 뿐이다. 이 세상에 홀로 피어난 꽃은 없다. 모든 꽃은 인연의 바람 속에서 피어난다. 너라는 존재도 나라는 존재도 수많은 손길과 인연의 결과다. 인연이 있어 내가 있고 인연이 떠나면 나도 떠난다. 모든 존재는 서로를 기대어 서 있다. 그것이 삶이고 그것이 진리다. 네가 미워하는 그 사람조차 너의 존재를 완성시켜주는 하나의 인연이다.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지 않는다. 세상은 인연을 중심으로 흐른다. 독립된 존재란 없다. 모두가 서로에게 조용히 기대어 있다. 모든 판단에는 나라는 필터가 있고 그 필터는 인연이 만든 것이다. 타인의 존재 없이는 나 또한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 모든 만남은 공경의 대상이다. 너 없이 내가 없고 나 없이 너도 없다. 이것이 부처님의 인연법이다. 함께 서지 않으면 아무것도 설 수 없다.
이것이 갈대의 진리요, 세상의 원리다다. 인연은 보이지 않지만 존재의 뿌리는 언제나 인연 속에 있다. 모든 고정된 판단은 인연의 흐름을 보지 못한 데서 비롯된다. 고요히 바라보면 모든 존재가 서로를 돕고 있었다는 걸 알게 된다. 나라는 것은 실체가 아니라 인연이 만들어낸 하나의 흐름일 뿐이다. 거울 속의 정나와 너를 나눈 마음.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와서 깊은 번뇌를 털어놓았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사람들을 보면 괜히 화가 납니다. 나를 무시하는 사람, 나보다 뛰어난 사람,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 세상엔 왜 이렇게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걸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연못가로 제자를 데리고 가셨습니다. 맑은 물에 비친 제자의 얼굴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네 얼굴이 저 물에 어찌 비치느냐? 있는 그대로 맑게 비칩니다. 부처님은 돌을 하나 들어 물에 던지셨습니다. 물결이 일며 얼굴이 일그러져 보였습니다. 지금 너는 누구를 보고 있느냐? 제 얼굴인데 흠집나고 이상하게 보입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그러진 얼굴은 누구의 것인가? 물이 흔들릴 뿐 네 얼굴은 변한 것이 없느니라. 마음의 분별이 일면 세상도 그렇게 일그러져 보인다. 너와 내가 나뉘고 옳고 그름이 나뉘며 사랑과 미움도 거기서 생겨나는 것이다. 제자는 잠시 침묵하다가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다시 맑은 거울처럼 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분별심을 내려놓아라. 너와 남을 가르는 칼날을 거두고 있는 그대로를 보아라. 그렇게 마음이 고요해지면 모든 존재는 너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때 너는 더 이상 분노하지 않고 미워하지 않고 윤회의 사슬에서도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분별이 시작되는 순간 고요한 마음은 흐려지고 만다. 세상을 나와 남으로 가르는 그 마음이 바로 고통의 시작이다. 있는 그대로를 보는 눈을 잃으면 그 무엇도 온전히 보이지 않는다.
분별은 진실을 왜곡하는 안경이다. 벗어야만 참모습이 보인다. 너와 내가 다르다는 생각, 그 자체가 번뇌의 씨앗이다. 모든 싸움은 옳고 그름을 나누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나누는 순간 세상도 둘로 나뉜다. 그대가 미워하는 이는 결국 그대 마음속 그림자일 뿐이다. 분별은 지혜가 아니라 습관이다. 지혜는 분별 너머에 있다. 너는 나를 통해 존재하고 나는 너를 통해 존재한다. 그러니 둘이 아니다. 무엇을 판단하려 하지 말고 그저 지켜보라. 거기서 지혜가 피어난다. 해탈은 멀리 있지 않다. 분별심을 놓는 순간 이미 그 자리에 있다. 사람을 평가하는 마음은 곧 자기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다. 진리는 나와 너의 경계를 허물 때 비로소 다가온다. 분별 없는 눈으로 세상을 보면 모든 것이 연꽃처럼 피어난다. 하나의 달, 많은 물결. 어느 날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유식에서 말하는 진실된 하나란 무엇입니까? 세상은 너무도 나뉘어 있습니다. 잘난 사람과 못난 사람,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서로 미워하고 비교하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 모두가 하나란 말입니까? 부처님께서 제자를 데리고 조용한 밤 연못가로 데려가셨습니다. 그곳에는 맑은 연못이 여러 개 있었고 각각의 물 위에는 하늘의 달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보이는 달들을 보아라. 연못마다 달이 하나씩 떠 있는 것 같지 않느냐? 네, 마치 달이 열 개나 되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달은 하나뿐이다. 물이 갈라졌기에 달도 나뉘어 보일 뿐 본래 달은 나뉘지 않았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도 다르지 않다. 너와 남, 선과 악, 옳고 그름으로 보이지만 그것은 너의 마음이라는 물이 일렁이고 있기 때문이다. 그 마음이 고요해지면 분별도 사라지고 비로소 모든 존재가 하나의 진실에서 비롯되었음을 알게 된다. 제자는 조용히 연못 위 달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미워하던 그 사람도 사실은 나와 같은 달빛이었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분별을 걷어내고 모든 존재를 본래의 성품에서 보면 우리는 모두 하나요, 다르지 않은 법이다. 이것이 바로 원성실성, 진실된 하나의 마음이니라. 하늘에는 달이 하나일 뿐 연못이 나뉘었을 뿐이다. 분별이 멈추는 그 자리에 본래 하나였던 진실이 드러난다. 너와 내가 둘이라 느껴질 때 진실은 가장 멀어진다. 모든 존재는 같은 본성을 품고 있다. 차별은 마음의 그림자일 뿐이다. 참된 깨달음은 하나로 돌아가는 여정이다. 진리는 분별의 끝에 있지 않다. 차별 없는 마음 안에 있다. 각자의 모습은 다르지만 본래의 성품은 둘이 아니다. 하나의 달이 여러 물에 비춰도 달은 나뉘지 않는다. 존재의 깊은 뿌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다. 단지 그 줄기를 못 볼 뿐이다. 깨달음은 결국 모든 것은 하나라는 자각으로 향한다. 다름은 껍질일 뿐 본성은 언제나 같았다. 너를 이해하는 순간 나를 이해하게 된다. 참된 사랑이란 나와 너의 경계를 지우는 지혜이다. 분별을 버리면 세상은 다시 하나의 생명으로 느껴진다. 본래 하나였던 진실을 깨닫는 것이 곧 해탈이다. 새 거울과 하나의 빛. 어느 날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 개의 거울을 꺼내 보이셨습니다. 첫 번째 거울은 오래되어 군데군데 금이 가 있었고, 두 번째 거울은 누군가의 지문으로 얼룩져 있었으며, 세 번째 거울은 맑고 깨끗하여 모든 것을 그대로 비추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세 거울에 비친 하늘은 같으냐, 다르냐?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거울마다 하늘의 모양이 다릅니다. 어떤 것은 일그러지고 어떤 것은 흐릿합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이 다른 것이 아니라 거울이 다를 뿐이다. 사람의 마음도 이와 같으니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이가 있고 인연에 의해 왜곡된 마음으로 판단하는 이도 있으며 분별로 얼룩진 시선으로 세상을 나누는 이도 있다. 제자 중 한 명이 물었습니다. 스승이시여, 우리는 어떤 거울이 되어야 합니까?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먼저 알아야 한다. 거울은 스스로 하늘을 만든 것이 아니다. 하늘은 본래 하나였고 거울은 그 하늘을 비출 뿐이다.
그러니 인연을 알아 거울을 닫고 분별을 놓아 마음을 비우며 모든 존재가 하나임을 자각한다면 그대의 거울에도 본래의 하늘이 온전히 비칠 것이다. 의타기성 거울은 스스로 존재하지 않으며 인연조건에 의지해 작용한다. 분별성 거울이 일그러졌거나 얼룩졌다면 그것은 마음속 분별의 흔적이다. 원성실성 모든 거울이 바라보는 하늘은 본래 하나였다는 자각, 그것이 진실이다. 모든 판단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른 이유는 결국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마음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을 닫고 차별을 놓고 인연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하나의 진실된 하늘 아래 같은 존재임을 알게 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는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차별 없는 너의 마음 안에 있다. 세상 모든 사물, 홀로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 보이지 않는 인연의 실타래, 그 위에 마음은 의지한다. 의타기성, 다른 것에 기대어 존재하는 것, 나의 판단 또한 홀로 선 것이 아니니. 세상의 눈으로 본 너는 내 마음이 맺은 인연의 그림자일 뿐. 분별의 칼날은 날카롭고 너와 나를 가르고 옳고 그름을 자른다. 그러나 그 끝에는 고통만 남는다. 분별지, 그 허상 속에서 우린 헤매며 나를 잃고 너를 잃는다. 서로 엇비슷하게 기대어 선 두 갈대처럼 이것이 있기에 저것이 있고 저것이 있기에 이것이 있는 법. 내가 없으면 너도 없고 네가 없으면 나도 없는 법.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지. 분별을 넘어 하나 되는 그곳, 원성실성의 둥근 거울 속에 참된 진실이 깃들어 있음을. 그리하여 우리는 오늘도 배운다. 판단의 기준이 다른 것은 마음이 다르기 때문이요. 마음은 곧 인연의 그림자이기 때문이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